야, 이동엽.
예?
야, 이동엽.
예.
반장님은 어디 가셨냐?
아니 몰라요. 아까 화장실 간다 하더니 아직 안 들어오는데요.
어, 그 자식이야!
어.
어?
야! 누가 화장실에 김정환 반장 진상이라고 썼어? 너야?
예, 제가 썼습니다.
어, 이 자식 봐라. 너 제정신이야, 임마. 내가 진상이야?
아, 반장님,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럼 뭐야, 그러면?
진상, 좋은 뜻이에요. 진, 진정한 형사이신 우리 반장님. 상, 상을 받아야 됩니다.
이 자식.
야.
그래?
와.
야! 그럼 그 옆에 김정환 반장 바보도 네가 쓴 거야?
그거는 제가 썼습니다.
야, 이 자식 봐라. 바, 바다같이 넓은 가슴을 지닌 보, 보석 같은 우리 반장님. 그런 뜻이야?
그 바보의 의미를 몰라요? 그냥 완전 생 바보 몰라? 바보 멍충이 할 때 그 바보를 몰라요?
아니, 아는데.
바보가 뭔 말인지 모르는가 봐요. 시작해요.
바보래. 뭐야?
바보래요.
야, 이 자식이야!
바보래요. 바보 바다가 됐어요, 니 때문에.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들이 이거. 야, 그리고 너는 오 년 차나 된 놈이 신입이랑 똑같이 놀아, 임마?
아, 잠깐만요.
아유, 이 자식.
아이, 김 형사님.
어,
강력반에 들어온 지 오 년이나 됐어요.
어, 나 오 년 됐지.
우와, 그럼 반장님 몇 년 된 거예요?
난 임마 십 년 됐지, 임마.
와, 그럼 저는 강력반에서 오 년만 일하고 딱 그만둘 거예요.
뭔 소리야, 임마. 십 년 해서 나처럼 반장도 한번 해보고 그렇게 해야지.
아이, 너무 무서워요.
뭐가 무서워?
봐봐요. 오 년 근무했을 때만 해도 이렇게 잘생겼잖아요. 십 년이 지나 못생겨져요. 아이, 너무 끔찍해.
야!
이 사이에 뭔 일이 있었던 거, 오 년 사이에 뭔 일이 있긴 있었어요.
이 자식 봐라. 야!
예?
너 자꾸 나보고 못생겼다 그러는데 우리 와이프는 우리 동네에서 내가 제일 잘생겼다 그래. 우리 동네에서 내가 제일 잘생겼다 그런다고?
와이프가 무인도에 살아요. 사람을 한 번도 못 봤어요. 예?
이 자식 이거.
왜요?
야, 이동엽이 너 일로 와봐.
왜?
아, 이 자식.
왜 이래요 갑자기?
일로 와. 이동엽 일로 오라고. 아, 이 자식 이거 너 왜 안 오는 거야?
답답한 놈이 오게 돼 있어요. 웬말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 답답한 놈이 우물을 파요. 지가 온다 딱 생각했어요 내가.
아, 나 이 자식 장난치고 이럴 때가 아니야, 임마.
어?
다 모여봐.
예.
야, 모여보라고. 모이라고. 아, 너 왜 안 모이는 거야?
답답한 놈이 몰게 돼 있어요.
아, 진짜.
몇 번을 얘기해요. 이제는 답답하게 둘이 와요, 둘이.
<laughs> 진짜.
그지요?
아유, 자식아, 임마. 다. 야, 모여봐.
예. 알았어요.
야, 우리 서해. 아니, 좀만 옆으로 가보라고.
왜요?
아, 매주 왜 이러냐?
아, 미스 코리아가 너무 부끄러워요.
뭔 상관이야, 임마. 진짜.
나만 보는 것 같아요, 왠지.
뭔 소리야, 임마.
저는 유부남이에요.
아니.
마음을 접어요.
야, <laughs> 착각도 자유다, 임마.
너무 부끄러워요.
자유야. 어?
그럼 누굴 보는 것 같아요?
날 보는 거지. 아닌가 보다. 야, 야, 모여봐.
아닌가 봐요.
<laughs> 조용히 해 임마.
나 맞는가 봐요.
야, 서장님이 우리 서에 새로 오셨단 말이야. 어?
아, 그래요?
불시에 아무 부서나 전화를 하고 계시다고?
큰일 났네요.
실수하면 큰일 난다. 알았어?
둘이 확실하게 조심해요. 알았지요?
니나 조심해 임마. 니나.
제가 왜요? 나 잘할, 제가 제일 잘할 수 있어요.
네가 제일 불안해. 야, 그러면 내가 어, 서장님으로 해볼 테니까 연습 한번 해보자.
연습 한번 해볼까요?
내가 전화 받아봐.
알았어요, 알았어요.
내가 서장님이다.
해봐요. 서장님이에요.
응.
알았어요.
띠리리리링.
예예.
아, 나 서장인데.
그래서요.
너 누구야 임마?
왜 반말을 찍찍해요? 예?
너 누구냐고 이 자식아!
그 개인 정보가 있는데 그런 걸 왜 물어봐요?
<laughs> 이 자식 봐라. 야, 너 당장 누군지 얘기 안 하면 내가 삼 개월 감봉 처리할 거야.
예?
너 누구야? 너 누구냐고!
반장 김정아.
야! 야!
왜요?
내 이름을 내 이름을 얘기하면 어떡해?
맞아요. 뭐라고요?
아, 내 이름을 얘기하면 어떡하냐고!
아, 내 이름을 말할 상황이 아니잖아요.
아, 미치겠. 내가 감봉 처리되면 어떡하려고 그래?
내 돈이 아니잖아요. 네 돈이 깎여 있게 상관이 없지요.
아이, 이 자식아!
내 돈을 안 건드렸으면 좋겠어요.
야, 임마!
다시 해요, 그러면.
다시 한다.
아, 참네.
띠리리리링.
예예, 초보 형사 이동엽이에요.
어, 나 서장인데 자네가 신입이구만.
아, 예, 소장님 존경합니다.
어, <laughs> 아, 이 자식 봐.
예예.
귀엽네, 귀여워.
예.
뭐 하면서 뭐 애로사항이나 불편한 점 있으면 말해봐.
아마 다른 건 없고 좀 무서워요, 여기가.
아니, 뭐가 무서워?
여기 십 년 근무하면 못생겨져요. 어? 너무 끔찍스러워요.
이게 이게 무슨 말이야?
아, 그리고 죄송한데 빨리 사람을 구하러 가야 돼요.
어? 아니, 누굴 구하러 가야 돼?
반장님 와이프가 무인도에 갇혀 있어요. 빨리 끄집어 내줘야 돼.
야!
예?
아, 왜 우리 집 얘기를 하고 그래?
우리 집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우리 집 얘기가.
아, 우리 집 얘기, 니네 집 얘기하면 되지. 너 애기 셋 있어서 힘들고 와이프랑 <laughs> 와이프랑 어제 싸웠다면서.
그 막 이런 얘기를 왜 해요? 갑자기 왜 그래요?
<laughs> 야, 이 자식아.
여보 사랑해요. 오해예요. 네, 왜요?
야, 외쳐봐야, 외쳐봐.
와, 당황. 그 얘기를 왜 해요, 갑자기?
아, 그럼 나도 임마 네 얘기할.
대본대로만 딱 해요, 그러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야, 임마, 그리고 임마 서장님이 어?
네.
애로사항 이런 거 얘기하면 무조건 없다 그러라고. 그냥 없다, 없다만 하면 돼.
없다라고요?
그래.
아, 알았어요.
다시 간다. 띠리리리리.
없어요.
야! 야!
왜요? 뭐라? 없다 하면서요.
물어보면 없다 그래야지.
왜 진짜 진짜.
와, 진짜.
나도.
아! 으이씨.
에이, 아야, 진짜 승질 나가지고 이게.
아, 진짜. 아!
여러분 이게 대본처럼 보여요 이게? 지금 서로 막 지금 애드립은 전쟁이 일어났어요.
아, 미치겠네.
아, 언제 끝나는지 한번 봅시다 오늘.
야! 물어보면 없다 그러라고.
알았어요.
띠리리링.
예예.
나 서장인데 뭐 애로사항 있나?
아, 예예예. 없어요.
불편한 거 있나?
없고요.
말하고 싶은 거 있나?
없어요 없어요.
그럼 반장 있나?
없어요. 맨날 싸우라 쳐돌아다니고 이게.
야!
왜요?
야, 미치겠네. 너 사우나 가는 얘기를 왜 하냐고!
니가 아까 우리 집 얘기했잖아요.
아, 진짜 미치겠네.
전쟁이에요, 전쟁.
그러지 말고 임마 사우나 얘기하지 말고 일 열심히 한다고 그렇게 얘기해야지.
예.
아,
그럼 이제 다시 좀 사이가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 좀 화해하고 어 잘해보자.
화해하고. 알았어요.
어, 간다.
잘해요.
띠리리리링.
예예.
어, 나 서장인데 반장 있나?
예예. 아이, 반장님 현장에 나가요.
응.
아까부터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막 현장 왔다 갔다 하고 막 그러네요.
아, 그래. 아, 반장 그 녀석 열심히 하더라고. 그래, 현장에 어딘가?
사우나장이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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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왜요?
<laughs> 사우나 하지 마라!
뭘 얘기해요, 나도.
아이, 마! 내가 서장님이야. 큰일 날 줄 알아.
서장이에요 또? 해요, 해요?
띠띠띠띠띠. 띠리리리링.
예예.
야, 임마! 전화 왜 이렇게 늦게 받아? 너 임마 제정신이야? 너 누구야? 너 누구냐고?
경찰청장인데 넌 누구니?
어, 어, 충성.
야, 넌 뭔데 계속 너 사우나 다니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저, 아, 죄송합니다.
어?
그게 아니고, 예, 죄송합니다.
제정신이야? 어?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뭐 하는 거야, 임마?
너요?
너 뭐냐고?
초보 형사 이동엽이에요.